안녕하세요. 윤들닷컴 이동윤 대표입니다. 이번이 이제 여섯 번째 강의 접어들게 되겠습니다. 원래 이번 강의는요, 여기 남아있는 스티커, 편집 효과, 전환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들을 쭉쭉 이어나가려고 했는데, 지금 우리가 편집을 했던 과정들을 한번 다시 복기를 해보면, 일단 영상 소스를 가지고 와서 컷 편집을 한 다음에 자동 나레이션이라든지 뭐 오디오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해왔단 말이죠. 지금까지 상황도 내용 전달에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뭐 효과 같은 것들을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양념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편집이 끝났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여기에 내보내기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특정한 이름을 하나 적당하게 주고 내보내기 하는 경로를 설정을 해주고 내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동영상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이때까지 우리가 편집을 했던 모든 과정들이 한 개의 동영상 파일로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야지 하나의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지는 건데, 지금까지 우리가 작업했던 이 과정들을 중간에 저장을 안 해도 자동으로 다음번에 이어서 계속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돼 있죠. 이거는 캡컷이 자동 저장이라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장을 안 해도 다음번에 또 열면 바로 열리게 됩니다. 자, 그 상황들을 한번 연출을 해보면 캡컷을 이렇게 닫았잖아요. 강제로 닫으면 이렇게 파일이, 내가 작업하던 파일이 열려 있어요. 저는 이것도 있고 또 동영상 강의했던 내용들을 편집을 하려고 이렇게 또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두 개의 이제 프로젝트 폴더가 있는데, 이 프로젝트 폴더가 말 그대로 내가 작업하고 있던 모든 상황들을 관리하고 있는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동영상 파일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얘를 보는 방법은 목록으로 보는 방법이 있고 격자로 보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름은 내가 특별하게 이름을 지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날짜로 이름이 정해지게 됩니다. 만약에 어, 이 십이월 이십사일 날 작업을 했으니까 이런 이름이 붙었을 건데, 이날 두 번째 작업, 세 번째 작업을 했다 그러면 가로 열고 일, 이, 삼 이렇게 파일명이 계속 붙게 됩니다. 구분만 할 수 있으면 그냥 구분을 해주시면 되고, 내가 이게 조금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이름 변경을 눌러서 여기다가 특정한, 여기 자소가 쪼개지는 게 이게 오류예요. 이거 껐다가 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거든요. 그냥 큐큐큐 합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름을 저장하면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면 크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 크기는요, 이 영상을 편집할 때 사용했던 모든 소스들의 총량과 프로젝트 파일의 어, 양을 합쳐 놓은 걸 말하는 겁니다. 시간이 이 분밖에 안 되지만 사용했던 영상 샘플들, 제가 여기 있는 영상 샘플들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예, 여러분들한테도 공유를 해드렸던 건데, 이 파일 자체가 용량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전부 다 이 정도가 돼요. 칠백팔십구 메가가 되죠. 예, 이 정도. 그래서 비슷하게 떨어집니다. 이거랑 이거랑. 여기서도 물론 제가 안 쓰고 있는 소스가 있으니까 똑같이 떨어지지는 않는 거예요. 사용하고 있는 샘플 동영상의 총량이 여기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거를 이제 관리를 할 건데, 질문 중에서 이런 질문이 올라왔단 말이죠. 음, 내가 작업을 회사에서도 하고 있고 이걸 집에서도 연달아서 이어서 하고 싶은데 이 파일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질문들이 간혹 올라옵니다. 그 질문들을 오늘 한 번에 해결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제일 쉬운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 캡컷에 뭐 회원 가입을 한 상태로 보통 쓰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로그인이 구글 로그인 같은 걸로 돼 있을 건데, 이거는 프로 버전을 쓰든 안 쓰든 상관없이 일단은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로그인이 돼 있으면 내 계정이라는 개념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공간이라는 것들이 쭉 보이게 되는데, 저는 이 공간을 뭐 여러 개 테스트 삼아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보통은 하나만 있는 게 정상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이제 프로 버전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쓴다 하시면 이 클라우드를 백 기가 정도를 줘요. 근데 프로 버전이 만약에 아니다라고 하면 이 용량이 아마 좀 작을 겁니다. 그러면 이 백 기가를 뭘로 채울 수 있느냐 하면 이런 것들로 채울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제가 어, 서버에다가 내 계정에다가 한번 올려볼 건데, 오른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업로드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 어떤 공간에 저장할지를 물어보거든요. 네, 요거는 제 컴퓨터 지금 이제 오프라인이죠. 내 노트북의 위치고, 자, 이런 거를 선택을 하면 여기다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면 얘를 업로드하기 시작할 겁니다. 이렇게 뿅뿅뿅뿅 올라가고 있다라는 구름 모양의 클라우드 아이콘이 보일 거고, 여기도 그게 이제 저장이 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그럼 요건 이제 동기화가 되는 개념이거든요. 여기 홈을 눌러버리면 요거는 내 컴퓨터에 있는 그 저장된 상황을 보여주는 거고, 여기 공간을 눌러서 여기 들어가면 이거는 내 클라우드에 있는 위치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서로 이제 동기화가 딱 되는 거죠. 자, 만약에 동기화가 됐다. 그러면 집으로 와서 다른 컴퓨터를 쓰잖아요. 그러면 거기서도 캡컷을 로그인한 다음에 여기 공간에 들어가면, 자, 여기 공간에 들어갔죠. 그러면 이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얘를 눌러주면, 자, 로컬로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동기화라는 말이 내가 회사에서 작업하고 있던 내용들이 회사 컴퓨터에서는 여기 있겠죠. 요거를 서버 측으로 업로드를 해주면, 내 계정을 업로드 해주면 그게 서버 측에 저장돼 있다가 우리 집으로 돌아왔어. 그럼 내가 쓰고 있는 컴퓨터에서 얘를 열어야 될 거잖아요. 그럼 얘를 탁 누르게 되면 서버 측에 있는 프로젝트를 바로 여는 게 아니라 그 서버 측에 있는 프로젝트를 내 컴퓨터로 다시 한번 옮기는 작업을 합니다. 두 개를 동기화를 시켜버려요. 그래서 여기서 얘를 공간이죠. 공간에서 얘를 눌러주면 이런 멘트가 뜹니다. 그리고 편집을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열리게 되면서 내가 작업했던 내용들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도 또 작업을 중간에 막 이것저것 할 거잖아요. 그러면 컨트롤 S를 누르거나 이렇게 세이브를 할 필요가 없어요. 자동으로 세이브가 되니까. 그래서 이것저것 작업을 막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게 끝났어요. 자, 끝나고 여기 보면 클라우드 공간에 업로드를 할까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럼 이것도 백업 후에 대체를 해라. 어? 그러니까 기존에 뭔가를 작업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거를 다른 이름으로 백업을 할 건지 물어봅니다. 자, 이거는 안전빵으로 백업 후에 대체라고 해주시면 다시 내 클라우드에 있는 것들을 업데이트를 시켜버립니다. 그럼 회사에 이제 돌아가잖아요. 회사에 돌아갔을 때는 다시 회사 컴퓨터에 가서 어, 캡컷을 여시고 다시 또 공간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걸 또 눌러요. 그러면 회사 컴퓨터에서도 동기화가 또 되면서 어, 다시 열리게 되는 개념이죠. 이 개념들은 여러분들이 뭔가를 업로드를 직접 하고 다운로드 할 필요는 없고 딱 한 번만 오른쪽 버튼 눌러 가지고 어느 쪽에서든 상관없어요. 자, 만약에 집에서 컴퓨터에서 작업을 했다 그러면 여기서도 한 번 더 업로드를 눌렀을 거잖아요. 그죠? 어, 그때는 요게 내 오프라인 계정입니다. 오프라인, 내 컴퓨터란 뜻이에요. 여기서 한 번만 업로드를 해놓으면 그게 내 계정 공간에 저장이 되고 여기에 있는 것들은 그냥 클릭만 하면 바로 열린다 라는 개념입니다. 이렇게 하면 두 개의 컴퓨터, 세 개의 컴퓨터에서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이게 가장 편한 방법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방법이 조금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 안 맞느냐 하면 이럴 때 안 맞습니다. 지금 여기 용량이 한 칠백육십 이 정도밖에 안 잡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숏폼 영상은 좀 짧아요. 그리고 안에 사용하는 소스가 얼마 없기 때문에 용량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한 이십 분, 삼십 분 되는 롱폼 영상을 작업을 했다 그러면 그 용, 롱폼 영상에 사용하는 소스가 굉장히 많을 거잖아요. 그런 걸 가지고 만약에 편집을 해버리시면, 제가 캠핑 영상 같은 경우, 이게 이제 캠핑 영상 갔다 왔을 때 소스를 다 모아 놓은 거거든요. 사진이나 동영상을. 이런 것들은 제가 일 박 이 일 동안 캠핑을 가지고 갔다 오면 어느 정도 촬영을 하느냐 하면 이 정도 촬영을 해요. 이것도 좀 작은 편입니다. 이번에는 촬영을 적게 해서 보통 한 오십 기가 정도를 촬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오십 기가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부 다 프로젝트 파일에다가 갖다 놓고 편집을 했다. 뭐 오 분을 찍었는데 거기서 십 초만 쓰더라도 어쨌든 여기에 다 잡혀버립니다. 그럼 여기에 오십 기가가 차버리잖아요. 그 오십 기가를 업로드를 최초에 할 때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인터넷 환경이 좀 빠르면 상관없지만 어쨌든 최초에 내 계정으로 올릴 때 좀 용량이 많이 나온다. 그게 문제가 될 거고요. 두 번째는 내 공간에 얘를 올려놨는데 내 공간의 용량이 프로로 가입을 했을 때도 백 기가밖에 안 주는 거잖아요. 물론 돈을 내면 더 늘릴 수는 있거든요. 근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저 백 기가가 넘어버리면 이렇게 업로드를 시켜가지고 관리를 하기가 되게 불편해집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한번 업로드를 예, 했다고 하더라도 집에서 얘를 다시 다운로드 받으려고 한다 치면 그때도 최초에 한 번은 네, 그 백 기가라는 데이터를 거의 내한테 다 옮겨놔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린다. 그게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 계정을 활용해 가지고 동기화를 시킨 다음에 두 개, 세 개 컴퓨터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작업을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네, 두 번째 방법은 조금 복잡한 방법인데 이 방법도 하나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이 뭐가 있냐면, 어, 두 번째 방법은요, 이 파일 자체를 저장을 해서 뭐 유에스비라든지 외장하드 같은 거에다가 담아서 다니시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자, 이 조건이 되려면 무조건 뭐가 돼야 되느냐면, 내가 영상을 편집을 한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서 편집했던 요 내용들, 우리가 강의할 때 지금 제가 쭉 했던 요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 파일들이 어디에 존재하고 있느냐면, 저는 바탕화면에 여기 영상 샘플이라는 폴더 안에 다 모아놨어요.
자, 이런 방식처럼 내가 영상 편집에 사용할 사진이나 동영상, 음악 같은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를 무조건 하나의 폴더 안에 다 모아놔야 됩니다. 무조건. 그리고 이 폴더명을 절대로 바꾸시면 안 돼요. 폴더명이 있죠. 이걸 절대로 바꾸면 안 된다라는 얘기고요. 만약에 회사에서도 이거를 백업을 해서 내 집에는 이 소스가 없으니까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외장하드에 넣어서 가지고 오겠죠. 내가 회사에서 작업을 했다. 그걸 집에 와서 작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폴더를 통째로 유에스비 같은 거에다가 다 담아서 오셔야 됩니다. 내 컴퓨터에는 얘를 편집을 하기 위해서 이 소스가, 이 프로젝트가 이 소스에 있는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면서 편집을 하는데 얘의 경로를 못 찾거나 얘가 내 컴퓨터에 아예 없잖아요. 그러면 편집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 프로젝트 안에 얘가 탑재되어 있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일단은 유에스비 같은 데 담아서 똑같은 위치에다가 복사를 하나 해놓, 해놔야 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프로젝트 폴더도 옮겨와야 돼요. 회사에서 작업을 했다 그러면 내 컴퓨터로 옮겨와야 되는 거잖아요. 자, 이거로 옮기는 방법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어디 가느냐 하면 여기 가야 돼요. 여기를 눌러요. 그런 다음에 설정에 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저장이라고 돼 있죠. 이게 프로젝트 파일이 저장되는 위치를 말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 폴더를 눌러요. 자, 얘를 누르면 이 프로젝트를 어디다 저장해 줄까라는 걸 물어보는데 그 어디다 저장해 줄까가 여기에 이렇게 두 개가 뜹니다. 자, 여기서 얘를 이렇게 하면 복사가 되겠죠. 옮겨 놓으세요. 자, 복사를 해서 옮겨 놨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름이 일이이삼, 일이이삼이라고 똑같은 이름으로 돼 있죠. 얘가 프로젝트예요. 이 프로젝트를 유에스비 같은 데 담아와서 집으로 오신 다음에 얘가 있는 경로가 있을 거잖아요. 그 경로로 이 설정에 눌러서 요거를 맞춰주는 건데, 얘가 지금 원래 어딨냐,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보면 되겠지만, 예, 저는 이 경로가 지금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딘가 있긴 있는데 앞에 경로를 안 보여줘. 그래서 저는 이 경로를 그냥 데스크탑으로 잡았어요. 데스크탑. 내 바탕화면 얘로 잡고 열기를 한번 눌러줘요. 그러면 여기에 캡컷 드래프트라는 폴더가 생겨나게 됩니다. 원래는 다른 데 있었거든요. 그게 여기로 하나 더 생겼어요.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눌러주시고, 자, 이 아까 전에 일이이삼이라는 요 프로젝트 파일 있죠? 그 프로젝트 파일을 그대로 여기다가 넣어서 복사를 해줘요. 그럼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열어보면, 이거 닫았다 열어볼게요. 닫았다가 이 폴더 안에가 얘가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일, 이, 이, 삼 이렇게. 그럼 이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꼬였으니까. 그래서 이걸 한번 눌러봐요. 눌렀는데 잘 열린다?
그리고 이게 깨짐도 없다. 그러면 이게 잘 옮겨진 겁니다. 이 일, 이, 삼 폴더 있잖아요. 요거를 똑같이 작업이 끝났다 라고 하면 그대로, 예, 유에스비에 담아 가지고 회사로 가지고 가시면 다시 열 수는 있어요. 근데 이 과정이 조금 꼬여 있는 상태가 자주 발생을 합니다. 어, 저도 이걸 복사를 하다가 하다가 하다 보면 이게 안 열리는 경우도 좀 발생을 간혹 하더라고요. 이거는 캡컷의 오류인 것 같기도 하고, 잘 열리는 것도 제 생각에는 오류인 것 같기도 하고, 안 열리는 거는 당연한 오류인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옮겼는데 저도 안 열린 경우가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옮겼어도. 자, 개념은 이래요. 어, 이 프로젝트 안에 있는 이 프로젝트를 관리를 하는, 어, 소스들, 그 관리하는 소스들은 당연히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이게 소스였죠. 당연히 가져야 되는 거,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고, 그거하고 같이 프로젝트 파일도 함께 가지고 다니셔야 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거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라고 됩니다. 프로젝트 폴더, 그 다음에 촬영본, 뭐 편집본 안에 들어가는 각종 영상 소스들이 있죠. 그거랑 이 두 개만 왔다리 갔다리를 잘 하시면 되는 거고, 그 왔다리 갔다리 하는 과정 중에서 프로젝트는 얘를 이 안에다가 드래그해서 옮기거나 하는 것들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작업을 하실 때는 얘가 알아서 저장되는 자동 저장 폴더를 어디로 특정한 위치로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 놓으시고 그 폴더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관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두 번째 방법을 권장해 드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좀 복잡하고요. 하다가 보면 파일이 꼬여서 아예 안 열리는 경우가 저도 몇 번은 경험을 했거든요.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이렇게 프로젝트 파일 자체를 통으로 옮겨 다니는 방법은 권장하진 않는 거고, 첫 번째 알려드렸던 방법, 얘를 네, 업로드해서 내 공간에다가 카피를 해놓는 방법을 훨씬 더 저는 추천드리는데, 이 방법은 용량이 백 기가가 넘어버리는 촬영본이 있을 경우에는 하기가 되게 힘들다. 그 둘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이번 강의 혹시나 들었을 때 조금 헷갈렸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거를 직접 테스트 해 보시기 전에 중요한 프로젝트 파일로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새 프로젝트 만들어 가지고 적당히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냥 뭐 스티커 같은 거나 글자 같은 거 하나, 네, 뭐 요렇게만 하나 해놔도 뭔가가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이 상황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서 닫아요. 그러면 요게 하나 만들어졌겠죠. 예, 이거를 이름도 한번 바꿔보시고, 그 다음에 업로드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일이삼공이라는 폴더가 어디 저장되어 있는 건 알잖아요. 지금 우리는 여기 저장되어 있는 거 알잖아요. 그죠? 어, 이 폴더를 복사를 해서 한번 다른 컴퓨터에 옮겨 보시고 하는 그 연습을 충분히 해보시고 난 다음에야 음, 여러분들은 어, 본격적으로 내가 작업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옮겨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함부로 건드리면, 아, 진짜 급한 상황일 때, 나 집에 가서 작업 계속 해야지 하는 급한 상황일 때 다 꼬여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함부로 막 하지는 말아 주셨으면 좋겠다. 그 책임은 제가 질 수 없다 라고, 예, 강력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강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어, 한번 테스트를 꼭 해보셔야 돼요. 강의만 듣고 머리에서만 기억을 했다가 하면 낭패 볼 수 있으니까 꼭 두 가지, 두 가지 방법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걸 다 해보시고 내한테 어느 게 맞는 건가 꼭 테스트를 해보신 다음에 실무에 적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는요, 윤들닷컴의 이동윤 대표였고요. 이번 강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번에는요, 계속 이어서, 어, 나머지 메뉴들 설명하면서 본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